오늘은 이렇게 구데타마를 3개 그려봤어요. 보라미 손그림. 이렇게 구데타마는 둥글둥글하게 그려주세요. 둥글둥글게. 그 다음에 여기 손을 조그만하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배랑 그다음에 닭다리 같이 생긴 다리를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다음에 눈이 너무 귀엽죠? 그냥 찍 긋는다는 느낌. 이렇게 여기도 찍 긋는다는 느낌. 그다음에 입을 반쯤 뜬 것처럼 이렇게 반쯤 벌린 것처럼 그리시고, 여기에 귀엽게 손을 젓가락으로 짚는 듯한 모습을 그려볼 건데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줬어요. 귀엽죠? 그 다음에 젓가락을 그리기 전에 이렇게 구데타마는 <laughs> 노른자잖아요. 흰자를 이렇게 그려주면 더 귀엽겠죠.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젓가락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일자로 여기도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리면 구데타마 완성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색칠인데요. 한번 색칠을 해볼까요? 노른자이기 때문에 뭔가 광이 나야 돼요. 이렇게 느낌표처럼 이렇게 먼저 동그라미를 그리시고요. 이렇게 광나는 부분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흰색으로 남겨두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색칠하면 돼요. <gasps> 너무 귀여운 구데타마가 됐죠. 이렇게 팔도 끝까지 다 색칠을 해주고요. 여기 엉덩이쯤에 이렇게 뭔가 그림자처럼 이렇게 길게 색칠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는 윤기가 있고 여기는 빛이 있는 것 같고 여기는 어두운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저는 회색으로 여기 부분, 흰자 부분을 이렇게 음영을 줄 거예요. 이렇게 단숨에 구데타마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요, 저는 또 귀여운 구데타마를 하나 더 그려볼게요. 엎드려 있는 구데타마니까 얼굴 부분을 아까처럼 둥글게 그려요. 그리고 이게 엉덩이가 너무 귀엽죠? 엉덩이를 동그랗게 아주 귀여운 엉덩이를 이렇게. 이건 다리가 되겠고요.
이렇게 그려요. <laughs> 생각만 해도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 이렇게 얼굴 부분 그리고요. 팔은 이렇게 조그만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눈이 여기 이렇게 쳐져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을 이쯤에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손쯤에 또 얘가 눈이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이어주세요. 그 다음에 노른자 몸을 이렇게 다리랑 이어줍니다. 그럼 구데타마 완성이에요. 엄청 쉽죠? 여기 엉덩이 쪽을 젓가락이가 건들고 있는 거예요. 나 노른자를 먹을 거야 이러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요. 그다음에 살짝 벌어져 있는 나무 젓가락입니다. 이렇게 흰자. 이 흰자가 없으면 구데타마라고 할 수가 없죠, 사실. 요쯤에서 흰자를 이렇게 늘어지는 모양으로 그려줘요. 네, 그래서 얘랑 만나는 거예요. 우! 그다음에 젓가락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려줍니다. 네, 이제 색칠 한번 해볼까요? 나무젓가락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색칠을 했고요. 이제 노른자, 아까처럼 밝은 빛이 있는 부분은요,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엉덩이 쪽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색칠해줍니다. 이번에는 어두운 부분을 색칠해 줄 건데요. 요렇게 여기 부분을 요렇게 따라가서 색칠해주면 다 어두워 보이죠? 이제 흰자를 색칠해 줄 건데 여기 부분만 이렇게 색칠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만 이렇게 색칠해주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 간단하죠? 자, 이제 스테이크 위에 얹어진 구데타마를 그릴 건데요. 먼저 이렇게 구데타마가 이러고 있는 걸 이러면서 그래서 이번에 손도 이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구데타마가 널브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이렇게 발까지 그리면 구데타마가 완성이에요. 그러면요, 이제는 흰자를 그려야 되잖아요. 흰자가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네. 그 다음에 스테이크는 요쯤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둥글게 그려줘요. 그래서 한 요쯤에서 만나게 이렇게 스테이크가, 그 다음에 이렇게 노른자가 얹혀져 있으니까 이렇게 그려줬어요. 이쯤에서 당근이 이렇게, 당근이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뭐냐면요, 옥수수콘. 옥수수콘을 그려줍니다. 스테이크가 갑자기 먹고 싶네요. 스테이크가 너무 땡겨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당근은 여기에서 끝내줘야겠죠. 이렇게. 브로콜리를 여기 이렇게 그려줘요. 구데타마 브로콜리도 구데타마처럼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게 지금 접시 안에 담겨야 되거든요. 접시 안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요, 이렇게 담아줍니다. 오, 이렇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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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다 보면요, 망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확신을 가지고 쭉 그려줘야 돼요. 여기도 이렇게 이어줄 거거든요. 접시를. 자, 이렇게 이어줍시다. 그 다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접시에 가니까 이렇게 끝내야겠죠. 좋아요. 자, 이렇게 구데타마 스테이크가 나왔는데요. 한번 색칠해 볼까요? 이쯤에서 밝게, 그 다음에 진한 부분을 여기에다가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색으로 그대로 당근을 색칠해주세요. 당근색이 나죠? 노란색을 사용해서 이렇게 옥수수콘을 색칠해줍니다. 다음 녹색으로 브로콜리를. 오! 자, 이제 남은 것은요, 우리 스테이크네요. 스테이크 색상. 자, 먼저 스테이크 이렇게 경계선을 한번 그려주세요.
이렇게. 왜냐면 여기 안쪽 부분은 좀 더 잘 구워진 부분이거든요. 잘 구워진 부분은 이 색으로 색칠해주세요. 좀 더 진한 색으로. 색칠했죠? 그러면요, 이게 진하게 선을 긋는 거예요. 스테이크 모양으로 이렇게 구워진 것처럼. 그 다음에 요쯤에서 이렇게, 요쯤에서 이렇게, 요쯤에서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둥글게 표현하면서 이렇게 가로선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했으면 이제 조금 더 연한 갈색으로 나머지를 색칠해주세요. 그래서 접시에 움푹 파여져 있는 부분을 표현하려면요, 이 회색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둥글게 마치 이렇게 파여져 있는 것처럼 선을 그린 다음 회색으로 여기 부분을 색칠해주세요. 너무 귀엽죠? 자, 오늘은 이렇게 구데타마를 3개 그려봤어요. 하나는 손과 젓가락의 만남, 하나는 엉덩이와의 젓가락 만남, 그 다음 스테이크 위에 먹음직스러운 구데타마였습니다. 재밌었나요? 그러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